여러분, 결혼 생활의 안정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무엇이 있을까요? 사랑, 신뢰, 의사소통 등 여러 가지가 떠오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 문제를 좀 더 근본적으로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어렸을 때의 경험들이 현재의 결혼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그에 따른 결혼 생활의 불안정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우리 어린 시절 경험이 결혼 생활에서의 불안정성, 즉 이혼이나 별거 같은 문제를 예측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연구는 결혼 관계에 대한 우리의 기존 생각을 뒤집을 만한 굉장히 재미있는 내용을 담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연구들을 기반으로 간단하게 몇 가지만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어린 시절의 경험이 성인이 되어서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인간관계, 특히 연인관계나 결혼관계에 있어서도 크게 적용될 수 있죠. 우리가 어렸을 때 경험하게 되는 부모와의 관계, 부모의 이혼 경험 또는 가정 내에서 겪은 스트레스가 성인이 된 후 결혼 생활에서 불안정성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이 많은 연구들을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어렸을 때 부모님의 갈등이나 이혼을 목격한 경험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결혼 생활에서 더 불안정한 상황에 놓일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을 우리는 모델링 효과라고 합니다. 아이들은 부모님의 행동을 보고 배우며 그들의 관계를 모델로 삼아서 자신만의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어린 시절 부모의 결혼 생활이 불안정했던 사람들은 성인이 되어 그들 역시 관계 유지에 어려움을 겪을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어린 시절의 불안정한 경험이 성인이 된 후에도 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감정적 안정성이나 신뢰를 흔들 수 있기 때문이죠. 부모님의 반복된 갈등을 목격한 사람들은 자신도 무의식적으로 그런 행동을 따라하게 되거나 관계가 어려워질 때 쉽게 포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에 겪은 심리적 트라우마도 결혼 생활에 영향을 미칩니다. 트라우마는 단순히 큰 사건이 아니더라도 반복된 스트레스나 불안으로도 생길 수 있죠. 특히 어린 시절 부모님 사이의 심한 갈등, 폭력 또는 감정적인 무시 같은 경험들은 성인이 되어서도 심리적 안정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트라우마가 성인이 되었을 때 애착 스타일에도 영향을 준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어릴 때 부모님과 어떤 관계를 맺었느냐에 따라 성인이 된 후 파트너와의 애착 형태가 결정됩니다. 애착 이론에 따르면 어린 시절 부모로부터 충분한 사랑과 보호를 받지 못한 사람들은 불안정한 애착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성인이 되어서도 연인 관계에서 불신과 불안감을 느끼며 이는 결혼 생활에서도 그대로 나타날 수 있죠. 이런 연구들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어린 시절 트라우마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이혼 확률이 2배 이상 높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개인의 성격 문제가 아니라 그들이 자라온 환경과 경험이 그들의 결혼 생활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의미하죠. 일단 결혼 생활에서 발생하는 불안정성의 원인을 이해하려면 스트레스와 적응력이라는 두 가지 요소를 살펴봐야 합니다. 결혼 생활이 힘들어질 때, 그러니까 갈등이나 경제적 어려움, 자녀 양육 문제 등이 발생할 때 사람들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대응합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왜 어떤 사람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관계를 유지하는 데 성공하지만 왜 다른 사람들은 쉽게 무너질까요? 이 차이는 어린 시절의 경험에서 비롯됩니다. 어린 시절에 스트레스를 잘 견디고 극복하는 방법을 배운 사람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에도 부부관계나 연인관계에서 더 큰 적응력을 보인다는 사실이 발견되었죠. 이들은 결혼 생활에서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지를 보이며 상대방과의 소통을 통해 관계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반면 어린 시절 문제를 회피하거나 아니면 피하는 방식으로 대응했던 사람들은 성인이 되어도 그 패턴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런 커플들은 결혼 생활에서 문제가 생기면 그것을 해결하기보다는 회피하거나 감정을 억누르는 방식으로 대응하려고 하죠. 이런 태도는 결국 결혼 생활의 불안정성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제 성격이 결혼 생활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결론은 성격이 결혼 생활의 안정성에 매우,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성격 특성에 따라서 결혼 생활에서의 대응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외향적인 사람들은 결혼 생활에서 더 많은 사회적 자극을 원하고 상대방과의 소통에서 열린 태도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갈등이 발생하더라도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며 상대방과 대화를 통해 갈등을 해결하려는 경향이 강하죠. 반면 내향적인 사람들은 갈등 상황에서 자신만의 공간을 원하고 상대방과의 소통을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가 결혼 생활에서 장기적인 불안정성을 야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내향적인 성격의 사람들은 상대방에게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지 않기 때문에 상대방과의 정서적 거리가 멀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신경증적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결혼 생활에서 감정적으로 불안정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들은 결혼 생활에서 발생하는 작은 문제에도 쉽게 불안을 느끼고 그 불안을 해결하기 위해서 극단적인 행동을 보이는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예를 들어서 자주 의심하거나 질투를 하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결국 이러한 성격 특성이 결혼 생활의 안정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이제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런 어린 시절의 경험이나 성격적 요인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가능합니다. 물론 어린 시절 경험이 중요하지만 그것이 결혼 생활의 결과를 완전히 결정짓는 것은 아니죠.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자기인식입니다. 자신의 과거 경험이 현재의 결혼 생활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스스로 자각하는 것이 중요하죠. 이는 단순한 회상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행동 패턴을 인지하고 그것을 바꾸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나 부정적인 경험을 혼자서 극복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리 상담이나 커플 상담을 통해서 자신과 상대방을 더 깊이 이해하고 갈등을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하죠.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